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무조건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하이젠알앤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드남입니다. 25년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시청자분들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로만 이렇게 새해 복 받으셔라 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 이 하이젠알앤엠 상한가를 통해 실제 수익으로도 안내해드렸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먼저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새해 첫날부터 상한가 달성하셨습니다. 자, 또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언제 도대체 이거 상한가를 네가 챙겨줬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제가 이전 영상 딱 5초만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채널에 이렇게 벌써 두 번째 업로드되고 있는 영상입니다. 최초 업로드한 날짜가 12월 작년 25일 날 업로드를 했습니다. 일주일 전. 이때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느냐? 계좌를 두 배 불릴 수 있는 선택이다. 무조건 이 가격 간다. 세력조차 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었고요. 상승 모멘텀 15,000원대 전고점 부근까지 아주 편안하게 기다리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구간에서 최소 1차적으로 50%까지 단기 급등이 나와줄 상황이고요. 자, 제가 이미 소개했던 시점 바로 11,000원대, 만원대에서 11,000원대부터도 매수가 가능한 위치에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한가와 동시에 얼마입니까? 17,400원을 돌파해 줬기 때문에 단기 수익 실현 구간 50%가 아니라 최소 70%까지도 이 수익 그대로 가져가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자, 이미 제가 말씀드렸던 1차적인 목표에 대한 구간은 돌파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2차적인 목표가에 대한 수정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왜? 앞으로 이 종목은 무조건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왜 이렇게까지 하이젠알앤엠 무조건 더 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지, 지금 구간에서도 감히 2배 이상을 더 먹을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핵심적인 재료들에 대한 이해와 추가적으로 매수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이밍들까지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시청하시는 데 있어서 절대 스킵하시면 안 되고요. 이미 이 영상 보시고 수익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당연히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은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이 하이젠알앤엠 뭐 이렇게 영상으로만 시청하셔서는 매수 타이밍 잡기 어렵다 이런 분들 때문에 따로 뭘 해드리고 있느냐? 100% 무료로 제가 매일매일 이런 종목들에 대한 매수 타이밍을 알람까지 보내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인데 제가 하다못해 25일날 영상 업로드한 다음날 아침에도 이렇게 12월 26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 실제 텔레그램이고 제가 이날도 이렇게 하이젠알앤엠을 잡아보셔라 추천을 드렸었고요. 오늘만 해도 또 어떻습니까? 오늘 장 10시에 열렸기 때문에 장 열리기 전에 9시 46분에 하이젠알앤엠 종목 매수하세요 사인 드렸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제가 하루에 딱 이렇게 100% 무료로 세 종목씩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첫 종목은 클로버 종목 안내를 해드렸었고요. 이 종목도 오늘 어떻습니까? 고가 딱 한 호가 차이로 상한가는 달성을 못했지만 새해 첫날부터 준상한가를 달성해주면서 시원하게 20% 이상 또 적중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동원금속도 나갔는데 9시 57분에 이재명 지지율에 관한 이슈로 나갔습니다. 이 종목도 어떻게 됐느냐? 이 종목까지도 시원하게 상한가 달성됐습니다. 하루 만에 두 개 종목 상한가를 올려버렸습니다. 자, 첫 번째 클로봇도 사실상 준상한가, 하이젠알앤엠 상한가, 동원금속 상한가. 오늘 하루에만 만들어드린 수익이 80%가 넘어가는 겁니다. 자, 근데 이런 수익 가져가는 거 시청자분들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고요. 딱 5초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자, 바로 영상 보시면서 댓글창 열어보시면 댓글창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하나 남겨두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 신청만 해두시고 나면 내일부터 당장에 나가는 미친 급등이 앞둔 종목들 하루에 딱 세 종목씩 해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본업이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 뭐 일하느라 신경 쓰기가 어려운 분들, 제가 딱 이렇게 매일 오전부터 드리는 매수에 대한 알람 사인 받아가시면서 편하게 따라오실 수가 있게 도움을 드리는 거니까 연휴 동안에 이미 100명이 넘는 시청자분들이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딱 50명만 받도록 할 거니까 더 늦기 전에 빠르게 선착순으로 입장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적어도 새해에는 이런저런 손실에 대한 경험 하실 게 아니라 뒤바뀌어서 앞으로 내내 꾸준한 수익에 대한 경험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로봇 관련된 종목들 엄청나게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재료적으로도 삼성전자가 오늘 이 로봇계의 대장주에 가까운 레인보우 로보틱스 최대 주주에 오르면서 사실상 앞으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의 자회사가 됐다, 이런 얘기까지가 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로보틱스에 대한 추가적인 지지를 확인을 해주면서 엔비디아와 테슬라의 기술 경쟁 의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미 해외 대형 기업들 다 글로벌 기업들이 로봇에 돈을 쏟아붓고 있다고 지난 영상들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해외에서뿐만이 아니라 국내 기업들 또한 미친 듯이 앞으로 이 로봇 시장에 돈을 쏟아 부을 거라는 얘기기도 합니다. 자, 실제로 이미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을사년의 새로운 전쟁터는 이 로봇 시장이 될 것이다. 국내 재계 총수들 또한 뭐 예를 들어 LG전자, 현대차 그리고 한화그룹까지도 이 신사업 로봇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엄청나게 많은 자금들을 쏟아붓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만 말씀드려도 이 로봇에 대한 시장이 커지는 건 알겠는데 왜 이거 가지고 하이젠알앤엠이 앞으로 2배가 넘게 또 급등을 할 수 있다는 거냐 여쭤보시는 분들께 딱 한마디로 정리해드리자면, 자, 기존의 공장들에서나 기업들에서 사용하던 기본적인 로봇에서 바로 이 휴머노이드로 넘어가는 과정에서는 가장 핵심적인 기술 중에 하나가 휴머노이드 로봇들의 관절 부분을 담당하는 이 부품들이 앞으로 수요가 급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실제 산업용 로봇에는 3개 내지 6개만 사용이 되는 반면에 앞으로는 18개 최소, 그리고 많게는 75개까지의 로봇용 액추에이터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이 하이젠알앤엠이 어떤 회사냐? 바로 이 60년간의 축적된 모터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 유일한 로봇용 스마트 액추에이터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업체로 평가가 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국내 유일의 그리고 국내 최초로 국산화에 성공한 서브모터, 추가적으로 국내 유일의 내압방폭형 서브모터까지, 자, 엄청난 정밀 제어와 높은 안정성까지도 요구하는 폭발성 물질 취급 공정에서의 필수적으로 사용이 되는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면 그겁니다. 다들 아실 건데 캔음료가 이렇게 활성화가 됨에 따라서 캔음료를 만드는 회사들보다 캔 뚜껑을 만드는 회사가 돈을 엄청나게 쓸어 담았습니다. 그런 것처럼 앞으로에 대한 로봇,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생산성 증가로 국내 유일한 이 하이젠알앤엠의 기술력이 엄청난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도 조금 복잡한 내용들이 많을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재료적인 방향에 대해서는 딱 이 정도만 알고 계시다. 지금 제가 드린 말씀에 끄덕끄덕 하셨다. 이거면 충분한 겁니다. 자, 대신에 하이젠알앤엠 앞으로의 대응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더더욱이 집중해서 시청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이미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구간에서는 위험하기 때문에라도 매수에 들어가는 건 적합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런 구간, 딱 이 기준에 대한 기준봉이 세워진 이후부터는 조금 더 현명하게 앞으로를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대신에 최근에 꾸준한 우상향의 그림을 그리고 있고 단기간에 거의 2배가량이 급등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연달아 나온 종목은 그 이후에 어느 정도 조정 구간까지도 불가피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오히려 이런 조정 구간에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 좋은 종목을 싸게 담을 수 있는 저가 매수 기회까지를 열어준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 확인됐던 지지 구간인 고점에 대한 저항 구간으로 작용했던 게 앞으로는 지지에 대한 확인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13,000원에 대한 지지 여부만 명확하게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요. 대신에 추가적으로 바로 또 대단한 거래량들 꽂아주면서 연달아 장대 양봉을 만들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지지에 대한 확인에 플러스로 내일 오전 이런 호가창들에 대한 명확한 분봉 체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 대한 지지만 명확하게 확인이 된다. 그리고 추가적인 거래량들까지가 체크가 된다. 우리가 목표를 어떻게 잡을 수 있느냐? 이전 고점 이미 소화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신규 상장 당일날에 21,300원에 대한 1차 저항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도 물려있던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매도가 많이 나오긴 했지만 이거는 어쨌든 신규 상장 전부터 들고 있던 물량들이 풀리면서 나온 매도세이기 때문에 이 전고점 구간에 물려있는 이 매물, 악성 매물대에 대한 1차적인 저항이 좀 일어날 수는 있겠으나 아마 충분히 그 이상의 거래량들이 동반하면서 추가적인 급등 구간으로 최대 저는 3만원대까지도 돌파를 시원하게 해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계속 간다? 그럼 지금부터도 거의 따블권 2배 수익 먹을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아까 말했던 대로 지지 구간 확인하고 가는 시점이라 뭐 13,000원대부터 매수가 된다. 그러면은 따블 이상의 수익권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는 위치인 겁니다. 자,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같은 상승 추세에서의 종목 매수는 정말 더더욱이 디테일한 타이밍들이 핵심이기 때문에 이거 혼자서 못하겠는 분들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제가 운영하는 100% 무료 소통방입니다. 어차피 돈 안 받고 우리 시청자분들 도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 입장해두시면 내일 오전부터도 추가적인 매수 타점이 잡힌다. 매수 놓치지 않게 알람 사인 남겨드릴 거고요. 반대로 그게 아니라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하면 그렇다고 해서 이것만 바라보고 있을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장 먹을 게 정말 많기 때문에 외적으로도 수익 볼 수 있는 급등주 종목들까지도 안내가 나갈 예정이니까 더 늦기 전에 적어도 선착순 50명 안에 들어야지 앞으로 무료로 급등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거니까 링크 사라지지 않았다면 바로 입장 신청해 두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새해 첫날부터 제가 이렇게 시원한 장대 양봉들 적중해드리면서 수익으로 출발한 만큼 남은 2025년 꾸준하게 장대 양봉들만 확인해 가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영상들 업로드 해드릴 예정이니까 시청하시는 분들 꼭 마무리하시기 전에 돈 안 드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 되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마무리하고 디테일한 내용들을 소통방 통해서 입장하신 분들 통해 확인해 드리는 걸로 하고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새해 첫날 좋은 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